안녕. 저글링 첫 시간에 저글링 공 만들기 수업을 통해서 두 명의 학생을 선발을 해서 저글링 공을 선물한다고 했잖아요. 어, 공정하게 심사를 하기 위해서 어, 선생님은 제외하고요. 제외하고 다른 선생님 다섯 분을 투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투표 결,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 학생입니다. 네. 한 명의 학생은 이름만 밝혀달라고 했고, 한 명의 학생은 그냥 작품 사진만 어, 밝혀달라고 해서 두 명의 학생이 저글링 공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다음에 선생님이 또 다른 것을 통해서 어, 상품을 많이 걸까 해요. 여러분들 그 쿠폰 알죠? 학교에서 나눠준 쿠폰, 네, 그거를 걸고 선생님이 좀 이벤트 같은 걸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수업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수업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안녕! 체육쌤 이네쌤입니다. 오랜만에 어, 영상을 찍게 되네요. 제가 원래 온라인 수업이 이 주였는데 어, 등교 수업 이 주로 바뀌었습니다. 어, 어떤 학생들은 이거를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또 싫다고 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어찌됐건 어, 이제 좀 더 자주 보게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저글링 수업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어, 잊지 마시고요. 자, 드디어 오늘 어, 삼 구 저글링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연습을 안 한 학생들은 연습을 빨리 서둘러야 될 거예요. 삼 구 저글링까지 하려면요. 오늘 삼 구 저글링 처음 들어가는 부분을 한번 다 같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특별 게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굴까요? <laughs> 정한쌤입니다. <laughs> 뭐지 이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가짜 사나이 컨셉인가요?
아!
<laughs> 모든 대답은 악으로 통일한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아! 아!
<laughs> 네, 그러면 자, 한번 삼 구 저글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이제 공 세 개로 한번 어, 저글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처음부터 세 개가 들어가지 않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공 두 개를 잡을 때는 어떻게 잡는다 그랬죠? 하나는 손바닥에 새끼랑 약지를 이용해서 잡고요. 나머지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요렇게 네, 잡아준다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하나, 반대손은 공 하나. 네, 이렇게 쥐어주면 돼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잘 보세요. 자, 어느 거부터 나가야 될까요, 공이?
이공이요.
그쵸, 네. 공을 던질 때는 요 위에 공부터 던지는 거예요. 일 번. 일 번이에요, 일 번. 자, 그래서 지금은 공을 받는 연습을 할 거예요. 우리 cascade 기억나죠? 하나, 둘, 받기 할 겁니다. 자, 오른손 먼저 할게요. 시작. 하나, 둘, 받기. <laughs> 네, 다 두 개 다 놓으셨습니다. 여기 세 손가락으로 잡는 연습이에요. 다시 시작. 하나, 둘, 받기. 오케이, 시작. 하나, 둘, 받기. 자, 지금 저글링 공 안 가져온 사람 지금 화면 앞에 공을 갖고 와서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정지해라.
아, 우리 두 번 했죠? 다섯 번만 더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오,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보고 있나?
자, 이번에는 왼손에, 왼손에 공을 두 개 잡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오른손엔 하나. 자, 그럼 이제 왼손부터 던져야겠죠? 준비, 시작. 하나, 둘, 받고. 시작. 하나, 둘, 둘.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네, 시작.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시작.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여덟.
자, 잘했어요. 저글링 할 때 항상 어, 선생님 이야기하는 거지만 공을 높게 던져야 돼요. 요렇게 낮게 던지면은 어렵습니다. 네, 나중에 공 세 개 저글링 할 때 이렇게 낮게 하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이거 잘하는 사람만 하는 거거든요. 자, 공을 높게 머리 위로 던지는, 네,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던지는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파란색, 빨강색, 녹색이에요. 순서대로 던지면 돼요. 그리고 안 받으면 돼요. 아예 받지 않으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안 받으면 됩니다. 아, 네, 이렇게 다 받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던지는 것까지 할 거예요. 던지는 순서는 오른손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에 두 개 쥐고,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이거는 공을 <laughs> 주워야 되니까 힘드니까 다섯 개씩.
다섯 개나요?
네, 다섯 개씩.
아, 아, 다섯 번, 예.
다섯 번씩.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순서대로 던지면 됩니다. 안 잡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다 떨어뜨리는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몇 번 했죠? 마지, 마지막.
다섯 번, 다섯 번이요.
예.
다섯 번이요.
아니요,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아,
준비.
뭐야? 죄송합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안 통해요, 그런 거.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왼손에 두 개, 오른손에 하나를 쥐고 해보겠습니다. 왼손부터 시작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왜 안 해요?
못 들었습니다.
<laughs> 요령 부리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사 번은 팀워크가 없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네.
모든 거 악으로 통일합니다. <laughs> 자, 준비.
아!
준비.
아.
왼손부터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디까지 가? 자, 마지막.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공 세 개를 똑같이 던지는데 세 번째 공만 잡는 거예요.
아, 보여주셔야 제가 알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 공만 잡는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녹색 공만 잡으면 돼요. 한번 보, 보여줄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받는 겁니다.
왼손으로요?
네, 그렇죠. 왼손으로 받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받는 거죠. 그렇죠. 좋습니다. 두 개 줬고요. 다시 오른손부터. 자, 세 번씩 할게요.
네. 아, 다섯 번 해도 돼요.
다섯 번.
네.
예, 좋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좋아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네, 좋아요. 자, 세 번째 공 받는 거예요.
할 일 없으면 공이나 좀 줍지?
아, 자.
아, 농담, 농담, 농담.
<laughs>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죠?
아, 저 보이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아, 예, 좋습니다.
저, 저만 보이나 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헛것이 보이고 너무 힘드신가 봐요. 좀 쉬면서 하세요. 자, 준비.
못하겠다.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좋아요. 왼손에 두 개, 오른손에 하나. 세 번째 공이 파란색 공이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른손. 네, 좋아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네, 좋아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아우, 힘들다.
말이 없어지고 있죠?
준비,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받기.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laughs> 네, 이번에는 첫 번째 받기.
화이팅! 첫 밭.
첫 번째. 자, 첫 번째 던지는 것만 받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시작. 하나, 둘, 셋. 첫 번째만 받는 겁니다. 할 수, 하실 수 있나요?
그럼요.
네, 좋습니다. 모든 거 악으로 통일합니다. 네, 좋습니다.
악!
<laughs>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아, 야! 내가 실수했다. <laughs> 자, 자, 시작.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저기 첫 번째 거 받으시라고요?
네, 첫 번째.
아, 예, 좋아요.
예.
다시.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자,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이리 오세요, 빨리. 자, 이번에 반대손. 자, 왼손에 두 개, <laughs> 오른손에 하나. 자, 녹색을 받으면 돼요. 녹색. 녹색 요거 받으면 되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어디까지 던져요, 지금? 카메라 맞추기네, 그러다가. <laughs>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자, 공을 위를 향하게 던져야 돼요. 위로. 위로 던져. 앞으로 던지면 안 돼요.
예.
위로. 위로 던져야 됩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앞으로 던지고 있죠, 지금. 그죠? 위로 던지셔야 돼요.
이러지 말라고.
자, 마지막, 마지막.
예.
위로, 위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두 번째 공 잡기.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어, 아, 세, 세 번째네. 자, 다시. 자, 다시요, 다시요. 자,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요거를 잡아야 되는 거죠, 요거를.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자, 오른손으로 잡는 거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laughs> 자, 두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손 바꿨어. 왼손 두 개, 오른손 하나. 줍는 게 더 힘들죠, 이번에는.
예, 손 바꿔서.
허리가 많이 아프네요. 자, 준비. 자, 이거 잡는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 다 잡았다. 오케이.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laughs> 어, 수고하셨어요.
네.
자, 뭐, 수고해주신 정한쌤에게 박수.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
네.
<laughs> 컨셉이 이상해. <laughs> 네, 여러분, 아, 삼 구 저글링 도입 부분인데 아, 땀 많이 나죠, 그쵸? 네, 아마 줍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거예요. 지금 요게 잘 돼야지 나중에 세 개를 요렇게 저글링을 계속 할 수 있는 어, 그런 실력이 길어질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조급하게 세 개로 막 하지 말고 단계별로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어, 저글링을 계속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글링 공을 가지고 연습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 시간 과제로 제출을 할게요. 그거는 안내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 끝!